이게 나라냐? 야당은 장관들 다 자르고 검사들 막고 필요한 예산을 삭감해. 뭐 이런 나라가 다 있어.
그래도 대통령님, 협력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협력은 무슨. 내가 대통령인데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말이 돼. 좋아, 계엄령이다.
계엄령이요.
나 대통령 윤석열 지금 말한다. 당장 선포 준비해. 오늘부터 나라가 내 맘대로 굴러간다.
계엄령? 잘 됐군. 나 이재양 드디어 내 죄를 다 묻을 기회가 왔다.
대표님, 정말요?
내가 지은 범죄는 사람들이 궁금해하지도 않을 거야. 모두 계엄령만 신경 쓸 테니까.
아니, 그래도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
정치란 바로 그런 거야.
비켜요. 국회의사당에 들어가야 합니다.
명령입니다. 아무도 출입할 수 없습니다.
이게 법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비켜요. 안 그러면 소화기를 쏘아버릴 거예요.
이거 안 되겠는데.
계엄 해지 요구안을 찬성하는 분 손을 들어주십시오. 만장일치로 가결되었습니다. 회의는 여기서 마칩니다.
국민 여러분, 계엄령을 해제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야당 의원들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니 뭐야, 고작 3시간 만에.
이제 그만 괴롭혀주세요. 장관들 자르고 검사들 막고 예산 깎고 이런 거 이제 좀 그만합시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너무 극단적인 조치로 인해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제는 협력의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대통령님, 그럼 지금까지 하셨던 조치들은?
그건 그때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아무튼 계엄령 해제는 국민 여러분과 국회의 협력을 이끌어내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다들 마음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이제 집에 가서 잠 좀 자야지.
윤석열은 내려와라.
대통령 탄핵하라.
계엄령을 해제한 걸로 끝날 일이 아니야. 윤석열은 책임져라.
빈집에 소 들어왔군. 다음 대통령은 나다. 대한민국에 쌀 한 톨 남기지 않고 털어 먹어주겠어.